오늘도 실관명조 풀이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명조 주인공은 여자고 어, 나이가 육십 세입니다. 경자, 갑신, 신묘, 경인, 네, 팔자를 하고 있고, 어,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천월기인은 신이니까 신인오 해서 인이 천월기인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시지에 자리를 잡고 있죠. 그 다음에 공망은 오미입니다. 오미가 공망인데 이 팔자 명조에는 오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가 천월기인이면서 공망을 하고 있지요. 그 다음에 투관한 격을 보면 신월에 이제 경신금이 이제 투과해서 뭐 비견겁재는 격으로 보지 않으니까 뭐 한 양인격, 뭐 음인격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행의 대세를 이렇게 한번 보면 목이 하나, 둘, 세 개, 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토도 이 팔자에는 없습니다. 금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수가 하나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대운에, 이, 아, 이 팔자의 대운을, 걸어가는 대운을 보면 여름에서, 가을에 태어났죠. 가을에 태어나서 환절기를 겪고 여름에, 여름을 겪어치고 봄으로 와서 육십 세, 오십팔 대운에, 육십 세에 오십팔 대운을 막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 팔자의 주인공이, 에, 그 기해년 이천십구 년 사월에 어떤 큰 일을, 일이 생기는데 그 일이 무언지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를 한번 파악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가을에 태어났습니다. 가을에 태어나서 화도 없고 토도 없는데 화대운과 그리고 목대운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죠. 자세히 이렇게 사주를 보시면 화토가 없고 금과 목만이 있고 수는 이렇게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 사주 구조가 금목이 서로 상쟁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금목상쟁, 목금상쟁 해서 이런 경우의 사주 구조를 짜고 있을 경우에는 이 완충해 줄 수 있는 완충의 인자가 없죠. 그러면 금이 강할 때에는 어떻겠습니까? 목이 다치겠죠. 금이 강할 때는 목이 다칠 수 있고 목이 강할 때에는 금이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화라든지 토를 통해서 그것을 완충시켜주고 빼줄 수 있고 설계할 수 있는 사주의 구조가, 구조상에서 있다면 어떠한 일을 발생했을 때 윤활유 역할로서 그것을 돌려줄 수 있는데 이 팔자는, 팔자는 금이 강할 때는 목이 힘을 입고 목이 강할 때는 금이 힘을 입고, 물론 수가 하나 있습니다. 금생수, 수생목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수, 어, 하나 있는 이 수를 제외하고 가을에, 가을에 전부 도끼죠. 가을에 도끼를 가지고 목을 다 재배하고 그리고 톱질하고 그리고 낫질하는 그러한 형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가을의 목들은 어, 목의 에너지의 성향은 다 했지만 열매를 맺고 있겠죠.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자 주인공을 어떤 사월 달에 무진달, 무진달에 어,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이분이 찾아오셨죠. 도대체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물어보고, 그리고 그것, 그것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왔죠. 자, 지금 대운이 인대운에 와 있습니다. 인대운. 인대운에 와 있으면 이 사주팔자의 주인공이 태어난 정반대의 계절에 초입에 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앞에서 실관명조를 풀이할 때 많이 설명을 하고 반복해서 그러한 에너지 운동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이 팔자의 구조를 보면 우리가 태어난, 태어나서 태어난 계절에서 순행을 하든 역행을 하든 이렇게 쭉 걸어가게 되죠. 마치 수박 덩쿨, 호박 덩쿨이 덩쿨을, 덩쿨이 이렇게 자라서 가서 가듯이 가는데, 어, 오십오 세 이후부터 해서 육십오 세 사이에 에, 자기가 태어난 계절과 다른 계절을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신충, 자오충, 그 다음에 충미충 이런 것처럼 충의 인자와 함께 계절의 완전한 반대의 인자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대운이 충하는 대운에 만났을 때의 여러 가지 상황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첫째, 충이니까 역마, 역마 인자로 동하기도 한다. 그 다음에 환경의 인자, 그 다음에 시간과 공간의 인자가 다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건성이 달라질 수 있다. 사건성이 생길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아, 이때는 자기가 살아왔던 그 에너지의 패턴과 전혀 다른 에너지를 활용하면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즉, 산에서, 어, 산 사람으로 살다가, 산에서 쭉 살다가 바다로 이렇게 넘어오는 그러한 상황을 머릿속에 연상 지을 수 있습니다. 바다의 어부가 고기를 잡다가 이제 대운을 겪어서 산속으로 들어가는 음, 그런 사-, 어, 환경의 인자를 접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완전히 다른 계절의 인자에 가기 때문에 그 계절의 인자를 쓰는 데에 첫 번째로 서툴 수가 있습니다. 서툴, 서툴겠죠. 바다에서 그물로서 고기를 잡던 사람이 산에 가면은 그물을 쓸 수 없으니까 좀 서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다른 환경의 인자를 만났기 때문에 이것이 충하는 인자로서 역마 역동성의 인자로서 많이 동합니다. 그 다음에 충하는 인자로서 그 에너지를 약화시키게 되니까 사건의 인자, 즉 말하자면 내 가족이 사망을 한다든지 부인이 사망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건강적으로 아프다든지 혹은 재물이 날아간다든지 혹은 내가 직장, 내가 근무하고 있는 직장에서 완전히 그 직장과 다른 에너지의 패턴으로 달라지는 어떠한 그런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죠. 물론 여기서 묘대운에도 묘신 귀문으로서 봄, 가을이고 봄이고 하지만 이 인신충은 정충으로서 이 가을과 가을의 시작과 봄의 시작이 서로 충하는 상태로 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에너지가 바뀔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인대운에 왔습니다. 인대운에 와서 인신충이 일어나죠. 자, 인신충이 일어났다. 가을에 금기로서 강하게 쏘던 이 금기가 화대운을 걸으면서 금이 조금 무, 물러지겠죠. 금이 조금 물러집니다. 조금 약해지고 물러집니다. 봄으로 오면서 금기들이 다 약해지겠죠. 약해집니다. 거기에 인이 오니까 완전한 봄을 알리는 봄의 시작의 계절이 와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금기들은 다 어떻겠습니까? 자, 봄은 봄의 에너지 운동성, 시작하고 성장하고 스타트하고 출발하고 일어나고 올라가고 확 이렇게 치솟아 올라가는 성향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그럼 금기는 뭡니까? 가을이니까 하강하고 내려오고 그리고 수축하려고 하고, 그죠? 그리고 뭔가 오므리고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에너지죠. 근데 봄의 시작의 에너지로서 다가오니까 이 금기들의 에너지가 어떻겠습니까? 약화가 되겠죠. 이 금기들의 에너지는 약화됩니다. 이때 묘대운에 한참 약해져 있죠. 이 금기들이. 그러기에 인, 인, 인이 와서 인신충을 두드려버립니다. 그리고 인들이 무리를 짓죠. 무리를 지으면서 인신충을 두드리고 인이 계절이 오니까 하강하고 내려오고 그리고 오무고 오물리고 그리고 결실 지으려고 하는 가을 기운들은 봄을 맞이하니까 다 약화되어 결실하려고 하면 결실, 봄에 결실을 맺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에너지의 성향들이 다 약화되고 허물어지고 그리고 그 힘의 에너지가 상당히 약화됩니다. 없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인의 절지가 됩니다. 절, 절태가 됩니다. 절태. 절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인신충을 두드려 버리니까 어떻겠습니까? 이 금기들이 굉장히 무기력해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봅시다. 우리가 세운을 걸어올 때 병신년, 정유년, 무술년까지 어떻습니까? 그나마 이 금기들의 에너지가 남아있었죠. 신유술 대운을 걸었으니까, 세운을 걸어왔으니까. 그래서 신유술 세운 동안은 이 금기가 인신이 때리지만 그래도 금기는 남아있었다는 거지. 근데 기해년이 딱 되면서, 기해년이 되면서 금기는 쇠지가, 쇠가 되고, 이제 목은 장생지가 됩니다. 해가 딱 되면 해가 되면서 금기가 여기 있는 금기들이 완전히 이제 약화돼 버리겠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기해년에 해중의 갑목 장생작용과 목기의 상승작용, 인이 와서 봄날을 알리는데 이 기해년에 목의 상승작용, 목작용이 태어나고 금기는 완전히 갇혀버리게 되니까 이 금기의 에너지가 무기력해지겠죠. 자, 거기에 더하여 기해년에 병인, 정묘, 무진, 무진달, 사월달에, 무진달 사월, 무진, 진 보죠. 진, 진 사월달에 신자진 수국이 형성되어서 물이 쓸려가듯이 완전히 쓸려가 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사월달에, 이 여자, 이 여인은 사월달에, 이천십구 년 사월달에 자기 동생이 두 명이 갑자기 사망을 하게 됩니다. 자기 동생이 갑자기 두 명이 아주 멀쩡하고 건강하던 동생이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사월달 신자진 수국이 돌 때 금기가 완전히 약해져서 비견겁재들의 금기가 완전히 약해져서 힘을 잃어가고 진달이 되어서 이렇게 기해년에 해중의 갑목이 장생하면서 목기들이 힘을 확 받아가고 금기들이 완전히 약화되고, 그리고 신자진 수국으로 쓸려갈 때 이 금기들이 완전히 날아갔다고 보죠. 이 본인이 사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본인이 경금이었다면 본인이 신금이죠. 이 경금의 겁재들, 형제들이 신자진 수국에 뿌리를 두고 있던 신자진 수국에 날아가 버립니다. 만약에 본인이 경금이었으면 본인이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신금이기 때문에 음, 음간은 그 에너지가 왔을 때에 그것을 에너지를 다이렉트로 받는 것이 아니라 순화해서 돌려서 갑을목을 볼 때 갑목이 나무라면 을목이 버들잎처럼 이렇게 에너지를 순화시키고 에너지가 이렇게 돌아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신금이기 때문에 본인은 살았죠. 그렇지만 이 경금의 겁재 형제들은 이 형제 두 명은 그렇게 사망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팔자 주인공이 굉장히 이상하다 이거죠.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냐? 왜 내가 그 멀쩡하던 동생들이. 그래서 이제 팔자를 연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죠. 그래서 보니까 어, 이 에너지의 운동성과 팔자의 구조와 그다음에 어, 올해의 기해년과 그다음에 달을 이렇게 보니까 그러한 어떤 에너지의 구조를 짜더라라는 거죠. 자, 이래 되면 인신충을 도는과 동시에 이 금기가 날아가게 되면 물론 이제 형제들 겁재가 날아가는 것도 있겠지만 이럴 경우에는 자기 건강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치명적인 건강이 건강이 힘들 건강이 상할 수도 있는데 그 수댐이라고 하죠. 그 댐을 이 금기들이 날아가면서 다 했다는 얘기죠. 자, 그, 그, 그러면서도 또 뭐냐면 자기 배우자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가. 이런 것들을 다 이 금기가 날아가면서 다 그 액땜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재물, 재물이 완전히 날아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재물. 근데 이걸 통해서 자기는 어떻게 보면 보존을 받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에너지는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에너지가 팔자 이, 이, 인, 신이라는 에너지는 하나의 에너지의 체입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그 에너지는 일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에너지가 분산되어서 삼 대 삼 대 삼으로 분산되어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오 대 오로 올 수도 있고 이 에너지가 백으로 다 올 수도 있습니다. 백으로 다 올 경우에는 사망한다든지 그 에너지의 충작용이 굉장히 크겠죠. 인신충의 작용이 이 금기들을 분할로서 이 금기는 이제 약해져 있죠. 약해져 있는데 그것의 에너지를 충함으로써 뿌리를 흔들고 물이 와서 쓰나미가 와서 쓸어가듯이 한 것이 이, 이, 이거다. 이 금기가 이제 비경금제이기 때문에 형제지만 이 대운에서 충하는 대운이 왔을 때는 본인의 어떤 그런 형제뿐만 아니라 본인의 사건성, 건강성, 환경성, 직업성, 그 다음에 재물, 그 다음에 배우자 이런 것에서 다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앞에서는 자기 직, 잘 다니는 직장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상황도 생겼죠. 또 중국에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상황도 생겼죠. 또 캐나다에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충할 경우에는 큰 역마의 이동으로도 동하기도 하지만 그런 큰 역마의 이동을 통해서 에너지가 충하는 것을 연쇄, 연쇄작용으로 해서 충작용이 일어났지만 만약 이리 와서 때리는데 충하는데 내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충 에너지를 그대로 다 맞이해야 됩니다. 그대로 맞아야 되는데 그 충 에너지를 누군가가 대신 맞아주는 것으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팔자를 많이 연구해보면 이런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에너지 충작용이 왔지만 그 에너지가 어디에 누구한테 누구로 동할 것인지에 대한 것은 하나의 옵션이 될 수도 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옵션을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은 정말 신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제가 꾸준히 이제 팔자명조를 연구해 보니까 이런 인신충이 동할 때에 어떻게 이것이 사건성으로 드러날 것인가 하는 것은 아, 많은 어떤 옵션의 인자로서 그것이 동할 수 있는 아, 사건성은 여러 가지가 있더라. 그래서 충이 왔을 때는 한번 옮겨준다든지 이동을 해준다든지 역마로서 에너지를 순환시켜줄 때 그때가 좋더라. 그래서 제가 이제 인신충이 왔을 때는 여행을 많이 권합니다. 해외여행, 바다 물 건너서 해외여행 한번 하고 오시오. 물 건너 한번 오시오. 이렇게 제가 많이 에, 얘기를 해주죠. 처방같이. 그래서 역마 에너지가 왔을 때는 가만히 있다면 그 역마 에너지를 그대로 다 맞아야 되겠지. 그죠? 그런데 에, 이런 이동이라든지 이사, 어? 여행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마 인자를 대신 이렇게 소토시켜주면 이것도 잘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대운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제 뭐 이사를 자주 하라든지 혹은 본인의 잠자리 이동을 좀 많이 하라든지 혹은 해외여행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자주 왔다 갔다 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권하기도 합니다. 하고 이제 충이니까, 인신충이니까 이제 이 사건성으로 동할 수 있는 게 소지가 많죠. 옛날에 이제 인신충이 동하니까 그 마차바퀴죠. 마차바퀴. 그러니까 이제 구루마라거나 구루마 혹은 경운기 바퀴를 떼가지고 인신충이 동할까. 경운기 바퀴를 떼서 그 역마죠. 떼서 산에 올라가서 묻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인신충을 대신 거기에다가 아, 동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이런 뭐 이런 그 사건성의 경우가 있으니까 아, 충이 동할 때는 그것을 잘 염두에 두셨다가 많은 또 처방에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